CPI 지수와 유가가 차지하는 비중. 코로나 발발 후 물가지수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칠 퍼센트 상승하여 거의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오월 씨피아이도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며칠 전에 나온 유월 씨피아이는 오월에 비해 일 점 삼 퍼센트나 상승한 무려 구 점 일 퍼센트로 한 달 만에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연준은 이런 물가 상승을 잡아보겠다고 급격한 금리 인상을 진행 중이고 중간선거를 앞둔 바이든 대통령은 요즘 입만 열면 인플레이션 억제가 내 최우선 과제라면서 전략 비축유를 급격하게 방출하는 중입니다. 심지어 본인이 살인자라고 했던 빈살만 왕세자를 만나러 사우디 방문까지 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첫째는 그럼 물가 상승은 전적으로 유가 책임인가이고, 둘째는 금리 인상으로 유가를 잡을 수 있는가입니다. 물가지수는 지출이 주로 이루어지는 식료품, 주택, 의류, 교통, 의료, 레크리에이션, 교육 및 통신 서비스, 기타 상품 및 서비스 등을 참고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큰 범주는 부동산 관련으로 지수의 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그 다음으로 식품이 지수의 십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사실 휘발유값만 보면 전체 씨피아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겨우 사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휘발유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냐면 휘발유 가격이 이천이십 년 말 이후로 어떤 다른 재화나 서비스보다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휘발유가 주재료인 에너지 상품 및 서비스는 전체 씨피아이의 약 칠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휘발유뿐 아니라 냉난방이나 요리, 그리고 전기에 사용하는 연료와 천연가스 가격도 상당히 올랐기 때문에 유틸리티 가격 상승이 가계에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사실 식료품 가격이 오르는 이유 중에 에너지 가격 상승도 일정 부분 영향이 있습니다. 그 외 연료를 태우는 차량 가격도 씨피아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생각보다 큰 편인데 한동안 저금리로 자동차 수요가 증가한 데 반해 그동안 코로나 봉쇄로 인해 서플라이 체인에 문제가 생기면서 신차뿐 아니라 중고차 가격이 상당히 올랐습니다. 이번 씨피아이를 살펴보면 미국에서 휘발유 일 갤런의 평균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오 달러를 넘어서는 등 에너지 비용이 칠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하면서 생활비 증가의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유가는 유월 초 최고 배럴당 백이십이 불에서 최근에 구십일 불까지 급락했고 주유소 가격은 여전히 높지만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식품 가격은 일 퍼센트 상승했으며 하락할 기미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참고로 식료품 가격은 지난 일 년 동안 십이 점 이 퍼센트 상승하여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가장 큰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유월 임대료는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하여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가장 큰 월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임대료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오 점 팔 퍼센트 인상되어 삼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항공료 정도를 제외하고 자동차, 자동차 보험, 의류, 가구 및 의료 서비스 등 대부분의 항목이 지난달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실제 휘발유 가격이 역대급을 찍은 이유도 있지만 셰일혁명과 이천십사 년 말 오펙의 치킨게임 이후로 유가와 천연가스 가격이 급락하면서 소비자들이 낮은 가격에 길들여져 있었습니다. 거기다 코로나 도시봉쇄로 수요가 줄면서 유가가 마이너스 갔던 것만 기억하다가 갑자기 경제가 재개되면서 장기간의 불황으로 떨어졌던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 유가가 오르다 보니 소비자들이 적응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일반적인 소비자들은 씨피아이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동산 가격 상승보다 매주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때나 매달 유틸리티 비용을 낼 때 물가 상승을 가장 피부로 쉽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간 선거를 앞두고 대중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바이든 대통령도 계속해서 언급하는 중입니다. 사실 물가 상승을 비교해보면 이천십 년대 초반보다 현재 유가가 크게 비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현재 유가보다 미국 천연가스 가격이나 집값이 씨피아이에 영향을 더 많이 주는 느낌입니다. 금리 인상으로 유가를 잡을 수 있을까? 간단히 답하면 아니요입니다. 미국 달러가 올라가면 미국 달러로 결제하는 유가가 일시적으로 내려갈 수 있지만 그건 환율에 의한 착시 현상이고 실제 유가가 내려가려면 공급이 증가하거나 수요가 줄어들어야 합니다. 특히 현재는 공급 부족이 원인이고 금리가 올라가면 기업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서 사업을 확장하는 것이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경기 침체를 야기시킬 정도로 무리하게 금리를 올려서 수요를 죽이는 방법이 있지만 정부가 고의로 경기 침체를 일으킨다는 것도 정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즉 금리로 유가를 잡을 수 있으면 바이든이 석유 회사들에게 러브레터를 보낼 이유도 본인이 살인자라고 했던 빈살만을 만나러 사우디를 방문할 이유도 없습니다. 금리 인상으로 잡을 수 있는 건 유가가 아니라 부동산 거품입니다. 부동산보다 현금화가 쉬운 증시는 조정을 세게 맞고 이제 거품이 많이 가라앉았다고 생각하지만 부동산은 우주방어가 가능한 코어 지역을 제외하고 본격적으로 거품이 빠질 차례입니다. 부동산은 주식과 달리 한번 급물살을 타면 반등 없이 장기간 빠지는 게 가능합니다. 사실 집값만 좀 잡아도 실질적으로 CPI 지수 하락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렌트비가 오르는 것은 문제이긴 합니다. 원래 개미 투자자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최종적으로 부동산을 하기 위함이라는 말이 있는데 만약 석유 투자가 앞으로 몇 년 동안 계획대로 성공한다면 부동산 거품이 빠지는 시점에서 부동산 매집을 할 계획입니다. 물론 세상 일은 절대 생각처럼 흘러가지 않는다는 변수가 있습니다. 바이든이 사우디로 간 까닭은 사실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보다 난해합니다. 많은 분들이 세계 대빵인 미국 대통령이 직접 사우디를 방문하면서 증산 합의를 기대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업계 상황을 조금만 알아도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의 이야기입니다. 첫째, 석유 증산은 사우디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닙니다. 각국의 이해관계를 뒤로하고 수많은 오펙 플러스 국가들이 힘겹게 모여서 운영되는 카르텔입니다. 특히 오펙 플러스의 양대 수장은 사우디와 러시아입니다. 오펙 플러스는 현재 할당량도 채우지 못하고 있을 뿐더러 예비용량이 있다는 사우디나 유에이이가 다른 회원국들이 채우지 못한 남은 양을 대신 채울 수도 없습니다. 심지어 사우디와 철천지 원수간이라는 이란 역시 피보다 진한 돈 문제가 얽힌 만큼 사우디와 절대적으로 협력하는 게 현재 오펙 카르텔의 시스템입니다. 둘째, 사우디 자체적으로 증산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예비 용량이 충분하지 못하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증산해도 문제입니다. 안 그래도 예비 용량이 생각보다 적다는 소문이 많은데 거기서 짜내서 증산한다면 사실상 예비 용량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 조금이라도 수요 공급 측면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시장의 불안을 오펙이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비 용량은 예비 용량으로 남아있을 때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최근 소식에 의하면 세계 최대 석유 수출국인 사우디가 자국 내 여름철 냉방 수요 충족과 자국산 원유 수출분 확보를 위해 자국산 원유 정제량의 상당량을 줄인 대신에 러시아산 연료유 수입을 두 배 이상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러시아는 서방 국가들의 제재로 원유 수출길이 좁아지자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팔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이렇게 아낀 석유를 국제시장에 더 높은 가격에 팔려고 made in 택갈이를 하는 상황에서 예비 용량을 풀라는 것도 코미디죠. 셋째, 사우디는 국민봉기가 일어나지 않는 한 영원한 왕정이고 바이든은 겨우 몇 년 임기를 가진 대통령일 뿐입니다. 현재로서는 바이든 자신을 떠나 민주당도 재선이 힘든 상황입니다. 사우디 입장에서는 이제 볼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바이든 정부에게 손 내밀 이유가 없죠. 바이든은 이번 중간선거에서 패배가 확실시되는 중이라 민주당 내부에서도 레임덕이 제대로 올 겁니다. 넷째, 시장에서 주도권을 되찾기 위해 제살 갈아 넣었던 미국 셰일 업체들과의 치킨게임, 그리고 코로나 수요 붕괴에서 만신창이로 겨우 살아남은 사우디인데 그것도 잠시 전 세계가 바이든이 주도하는 친환경으로 넘어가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자금을 당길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날려버린다는 발상이 코미디입니다. 치킨게임으로 북미 석유 관련 기업의 삼분의 일이 파산하는 동안 오펙 내부에서 유에이이나 쿠웨이트와 함께 그나마 부유한 수장 사우디마저 나라 경제가 휘청거렸습니다. 왕정 국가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국민들의 불만입니다. 사우디는 생산 단가가 세계에서 가장 낮은 국가이지만 일반 사기업이 아니라 국가의 재정까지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실제적인 생산 단가는 현재 치킨게임에서 살아남은 미국 기업보다도 높은 상황입니다. 사실 왕정 국가는 그냥 힘으로 눌러버리는 공산주의 독재 국가보다도 국민의 눈치를 보는 편입니다. 수장 사우디의 상황도 이렇게 힘든데 카르텔 내에서 가난하거나 내전이나 경제 제재로 힘들었던 아프리카 국가들과 이라크나 시리아, 이란, 베네수엘라 같은 국가들은 그동안 파산 상태나 다름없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우디가 증산을 한다고 해도 혹은 감산을 한다고 해도 철저하게 본인이나 오펙 카르텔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일 겁니다. 미국의 셰일 혁명 이후 예전 같은 시장 장악력을 잃어버린 카르텔이 얼마 만에 잡은 운전대인데 다시 바이든에게 넘겨줄 일은 결코 없습니다. 결국 바이든이 사우디에 간 이유는 중간 선거를 앞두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보기 위함이라고 생각됩니다. 정치적인 쇼 이상도 이하도 아니지만 중간 선거까지만 sentiment적으로 유가를 누르려는 언론 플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 선거를 앞두고 모든 잘못을 탐욕스러운 석유기업, 공급망 병목 현상과 기타 전염병으로 인한 경제 혼란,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의 러시아 전쟁을 비난하는 중인데 사우디 탓이 하나 더 늘어난 것이 수확이라면 큰 수확입니다. 수요 부족, 현재 유가에 압박을 주는 건 바이든의 사우디 방문, 전쟁 종결, 이란이나 베네수엘라 제재 해제 등 여러 가지 떡밥이 있지만 언론이 가장 미는 건 경기 침체로 인한 수요 파괴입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백 불 근처에 있는 유가가 공급망의 특별한 개선 없이 수요 파괴만으로 오십 불 밑으로 떨어지려면 얼마나 대단한 수요 파괴가 이루어져야 할지는 알 수가 없네요. 아마도 코로나급 수요 파괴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코로나 때 급격한 수요 파괴가 있었지만 그걸 불과 일 년 만에 극복한 게 현재 유가이고 최근 조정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기 전 가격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치킨게임 시절에는 수요 문제가 아니라 인위적인 대량 공급이 문제였고 역대급이었던 이천팔 년 경제위기 때도 수요 파괴는 제한적이었습니다. 당시 더블유티아이 유가의 바닥이 삼십이 불이었는데 십사 년이 지난 현재 물가로 환산해보면 사십사 불 수준입니다. 본인이 먹고 살기가 힘들다고 경기 침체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경기 침체가 오려면 은행 같은 금융권의 붕괴가 필수 동반됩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에 호되게 당했던 미국은 그 후로 엄청난 자아성찰을 통해서 금융권이 매우 건강한 상태입니다. 최근 이아이에이 주간 재고 자료를 보면 시스템 오류를 이유로 한 주 쉬기도 하고 저번 주 미국 생산량도 줄어든 걸로 나오는 등 자료 신빙성 의혹이 있기도 하지만 휘발유 수요가 작년 칠월 일 주차에 대비해서 십삼 퍼센트 급감한 수치이며 이전 오 주치 평균 대비로도 십일 퍼센트 급감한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휘발유 수요 변동이 수요 파괴의 전조인지 아니면 최근 급등한 휘발유 값으로 인한 일시적인 절약인지 의문스럽기는 합니다. 특히 지금은 휘발유 성수기인 드라이빙 시즌이기 때문에 석유 섹터 투자자들에게는 걱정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국의 휘발유 수요가 사상 최고치로 급등한 미국 휘발유 가격에 소비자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한 결과로 볼 수 있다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포인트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첫째, 현재 원유 공급은 하루에 일 밀리언 배럴씩, 일주일에 칠 밀리언 배럴씩 비상비축유 에스피알에서 방출되는 양이고 결국 시월에 에스피알 방출은 끝나게 됩니다. 단순히 방출이 끝나는 게 아니라 방출한 양 전부가 아니더라도 상당량을 다시 채워 넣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에스피알 방출이 몇 달 연장될 수도 있고 당장 채워넣지 않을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계속해서 에스피알을 방출할 여력이 없고 십일월 초에 중간선거가 끝나면 정치적으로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가 올해 말에 유가가 전고점을 탈환할 가능성이 크고 내년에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가 더 악화될 수 있다고 말하는 근원이기도 합니다. 둘째, 높은 가격으로 미국 휘발유와 디젤의 수요가 줄었다고는 하지만 오 년 평균과 비교해보면 현재 재고량이 각각 오 퍼센트와 십팔 퍼센트 정도 낮은 상황입니다. 중요한 것은 경기 둔화로 유럽과 미국의 수요가 조금 줄어든다고 가정하더라도 중국을 비롯한 개발도상국 국가들이 코로나 상황에서 다시 회복하는 중이기 때문에 전 세계 수요는 시간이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봉쇄가 풀리면서 공급망 문제도 서서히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러시아의 석유 수출 제재는 아직 시작도 안 한 수준이고 올 하반기에 러시아 제재가 본격화되면 공급은 더욱 타이트해질 것입니다. 유럽은 겨울 전에 에너지 대체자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중입니다. 심지어 세계 일 위의 타이어 회사인 프랑스의 미쉐린이 타이어 생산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가스 보일러를 석유로 작동하도록 개조하고 있다고 발표할 정도입니다. 넷째, 지옥 같은 치킨 게임과 코로나에서 살아남은 미국 회사들은 앞으로 망할 일이 없고 현재 소형 회사들 주가는 유가 오십 불대 수준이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사실 유가 육십오 불과 천연가스 삼 불만 유지해도 thank you very much인 상황입니다. 심지어 올해 이 가격보다 hedging이 나쁜 회사들도 즐비합니다. 역대급 현금 흐름을 이용해서 작년 사 분기부터 대형 회사들부터 엄청난 배당 지급과 자사주 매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주주환원 분위기는 올해 더욱더 달아오르면서 소형 회사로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많은 회사들이 물가와 인건비 상승에 따른 비용 증가가 있기는 하지만 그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천문학적인 hedging 손실을 기록하는 중인데 그 hedging 손실도 이제 반년도 남지 않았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의 수장이 올해 유럽은 가장 어려운 겨울을 맞이하게 될 거라고 지적하면서 내년에 전 세계 에너지 위기가 더 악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마이클 워스 셰브론 최고 경영자는 원유 공급 부족에 따른 문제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면서 최근의 유가 하락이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유명한 에너지 분석가인 에릭 노텔이나 암리타 센은 최근 방송에서 올해 말에 브렌트 유가가 최대 백팔십 불까지 갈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칠월 말에 에프오엠씨에서 최소 자이언트 스텝을 예고한 상황이고 중간 선거는 이미 물 건너간 것 같지만 그래도 미국 대통령인 바이든이 계속해서 유가를 누르기 위해 이빨을 터는 경기 침체 떡밥도 여전히 강력하기 때문에 팔월에 실적이 잘 나오고 주주환원 뉴스가 쏟아지더라도 시월에 에스피알 방출이 끝나거나 십일월 초에 중간 선거가 끝날 때까지는 계속해서 바닥 확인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유가는 팔십 불대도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팔십칠 불에서 팔십팔 불 정도를 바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유가가 구십 불에서 백 불 사이에서 놀았으면 좋겠습니다만 유가는 싫든 좋든 에스피알이 끝나는 시점부터 전고점을 다시 뚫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너무나 힘든 시기이기는 하지만 주가적인 면에서 현재는 밑으로 내려갈 자리보다 위로 올라갈 자리가 몇 배는 크다고 생각됩니다.